네, 말씀 훈독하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천 년 전 선민으로 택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나 그들은 예수님의 존재 가치를 몰랐습니다. 예수님을 탄생시킨 부모도 유대교도 이스라엘 민족도 예수님의 환경이 되어드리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예수님은 십자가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가 있었습니다. 왼편 강도는 예수님을 향해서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러나 오른편 강도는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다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 이제 섭리의 완성을 볼 때이기 때문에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늘 부모님의 꿈이 무엇이며 인류의 소원이 무엇이었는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많은 종교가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종교는 크게 보아 개인 구원입니다. 그러나 창조주의 창조 원칙은 가정 완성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완성되어 하늘 부모님의 축복을 받아 지상에서 하늘 부모님과 함께 양육하며 매일매일 하늘에 감사하고 사랑을 노래하는 아름다운 지상 천국을 창조주께서는 꿈꾸셨습니다. 참부모를 알고 가정연합을 안다는 사람들은 변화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뱀이 허물을 벗지 않으면 더 큰 뱀이 될 수 없습니다. 그 껍질을 벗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해야만 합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까지 내려온 모든 종단의 대표들, 종단의 식구들은 천일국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갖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새술은 새부대에 담아야 영원합니다. 아주. 자, 우리 훈독한 우리 참 부모님 말씀에 하늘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칠일절, 칠팔절입니다. 우리, 예, 우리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식구님들, 우리 대면으로 예배 드리는 식구님들 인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칠일절 축하합니다. 자, 우리 칠팔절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 사랑합니다. 네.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예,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시작이 하나님이시고 끝도 하나님입니다. 시작을 알지 못하면 예, 과정도 알 수 없고 예, 결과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서는 늘 우리 하늘 부모님은 시작과 끝이 같으신 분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말씀 때마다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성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그리고 일 장 이 절을 봉독하면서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출발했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때가 지금의 시대입니다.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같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원리 수련을 할 때 항상 현수막에 붙였던 문구가 있습니다. 참된 나를 찾아서입니다. 나는 어디서부터 왔는가? 나는 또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에 대한 대답은 방금 우리가 봉독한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 천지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이 말씀이 온 천주의 기준입니다. 이 절을 봉독하면서 다시 한번 지금 이 상황이 좀 많이 혼란스러워서 은혜를 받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있었다라고 하는 말은 무질서, 카오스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무질서에서 질서가 생겼다. 이 카오스에서 이 코스모스, 이 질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어, 우리가 봉독하면서 마음속에 다시 한번 와닿는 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하나님은 혼돈 가운데, 흑암 가운데, 공허 가운데 새로운 질서를 세워 오셨습니다. 오늘 설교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새 역사는 언제 시작됩니까?
예, 새로운 질서는 언제 시작됩니까? 이 땅의 혼돈이 극에 달하고, 이 땅의 공허가 극에 달하고, 이 땅의 흑암이 깊어지면 비로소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가 출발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출발할 때입니다. 예, 우리 부모님께서 지금의 때는 새로운 질서가 세워지는 때라고 말씀하시고, 하늘 부모님 성회를 출발시키시고, 하늘 부모님의 황금기, 우리 인생의 황금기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새 역사는 그때가 혼란스럽고, 그때가 공허하고, 그때가 흑암이 깊을 때 드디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새 역사가 출발됩니다. 아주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 당연히 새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이집트 노예 생활은 어땠습니까? 공허고 혼돈이고 흑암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예 생활을 하는데 어떤 희망이 있겠습니까? 노예 생활을 하는데 어떤 보람이 있겠습니까? 그들의 곡소리가 커져서 이제 하늘이 그 소리를 들었을 때 비로소 혼란은 걷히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심으로 바로 이 새 역사가 출발되어서 이집트를 탈출하는 새 역사의 막이 올랐습니다. 예수님의 역사는 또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앗수르로부터 지배를 받았고, 바빌론으로부터 식민 지배를 당했고, 또 페르시아로부터 당했고, 마지막 로마를 통해서 착취를 당했습니다. 한순간 그들은 자유롭게 독립된 국가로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의 고난은, 그들의 고통은, 그들의 힘듦은 하늘에 닿았고, 그 순간 예, 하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종교개혁은 또 어떻습니까? 종교개혁은 카톨릭 교회가 부패하여 온 세상이 흑암 천지일 때, 한마디로 모든 것이 공허하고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무엇이 옳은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이 출현하게 되었고 개신교가 종교개혁을 통해서 역사의 방향이 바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새 역사의 출발의 막은 언제 시작되는가입니다. 새로운 역사가 출발할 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시대가 공허하고 시대가 혼돈하고 암흑이 깊을 때, 그런 시대가 지나갈 때, 그때 비로소 새로운 역사가 출현하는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오늘 기도에서도 우리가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중국에서는 홍수가 나서 삼백 명 이상 사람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또 독일, 그 선진국 독일에서도 홍수가 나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쪽은 홍수가 나는데 한쪽은 너무 더워가지고 우리 산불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 터키가 그렇고 캐나다가 사십 도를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합니까? 이 백신을 맞으면 이 코로나가 끝날 줄 알았습니다. 네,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처음 우리가 이 시-, 코로나를 시작할 때 이제 조금 있으면, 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어, 면역이 발생을 해서 이 상황이 끝날 줄 알고 있는데 지금의 상황은 더욱더 늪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세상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암흑이 흑암이 깊습니다. 이제 비로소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시고 새로운 역사가 출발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저도 이 예배를 준비하면서 너무나 긴장이 됩니다. 아, 참 밤에 잠을 못 자면서, 어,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정부의 시행 규칙, 우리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를 지켜가면서 정말 하늘 앞에 그래도 예배를 드려야겠다라고 하고 정성을 들이면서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예배를 준비하다가 정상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언제인가 그 기억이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때가 어떤 때입니까? 정상적인 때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모든 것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이 출현하십니다. 새 역사가 출발합니다. 새 역사가 출발될 때 오늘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할 사실이 있습니다. 역사는 준비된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다입니다. 아무리 새로운 역사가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출현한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거기서 박수를, 맞장구를 쳐줘야 역사가 비로소 돌아가는 것입니다. 새 역사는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네, 그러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 말씀 같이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크린에 나옵니다. 자, 시작. 참부모를 알고 가정연합을 안다는 사람들은 변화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뱀이 허물을 벗지 않으면 더 큰 뱀이 될 수 없습니다. 그 껍질을 벗는 고통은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해야만 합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까지 내려온 모든 종단의 대표들, 종단의 식구들은 천일국 백성으로서 자격을 갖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영원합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우리 어머님의 일관된 말씀의 주제는 새로운 시대가 왔다. 이제 새 역사가 시작된다입니다. 새 역사는 과거의 역사의 반복이 아니고 새로운 질서의 시작입니다. 오늘 훈독한 말씀은 천일국 구 년 원단을 출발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새 역사 출발의 준비를 담고 있습니다. 뱀이 허물을 벗지 않으면 더 큰 뱀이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시고, 당연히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래도 해야 된다. 네, 그리고 마지막 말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네. 여기 앞에 있습니다. 우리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예. 예, 이천 년 기독교 역사의 가장 중요한 인물은 바울입니다. 예, 바울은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상을 가다가 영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는데 만나서 눈이 멀었습니다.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근데 그의 눈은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안수를 딱 해주니까 눈이 멀었다가 다시 예, 눈이 떠졌습니다. 그 성서는 그 순간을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눈에 안수를 딱 했는데 드디어 눈에 비늘이 벗겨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바울의 눈에 비늘이 벗겨져서 바울은 어, 새로운 눈이 되었습니다. 진짜 시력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를 보지 않습니다. 더 이상 어, 예수를 인간적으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래를 바랐고 과거의 역사를 바라본 것이 아니고 새로운 시대의 새 역사를 바라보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새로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뱀이 예, 바위 틈을 지나가야 허물이 벗겨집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이 시간 과거의 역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새 시대의 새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 식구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천일국, 예, 올해 우리 천일국 <clears throat> 원단을 출발하면서 어머님께서 특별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어, 모든 축복 가정들은 예, 시월 십일입니다. 어, 모든 축복 가정들은 천보 입적과 사십삼 가정 실세화에 총력을 기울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고, 두 번째 지시사항입니다. 두 번째 지시사항은 일 년에 네 번 있는 대역사가 있습니다. 일단 두 번이 지나갔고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팔월 달에 대역사가 또 있습니다. 네 번 있는 대역사에 반드시 네 번 참석을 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원단을 출발하면서 우리 공문으로 우리 참 부모님 특별 지시사항이라고 이렇게 공문이 나왔습니다. 그 특별 지시사항, 마지막 세 번째 특별 지시사항이 각 교회는 천심원을 전수받아라. 그 천심원은 한국뿐만이 아니고 일본, 각 대륙, 모든 대륙 가정이 전수받아서 존재하는 모든 통일교회에 천심원을 안착해라 라고 하는 특별 지시사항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지난번 우리 유경득 회장님께서 우리 어머님으로부터 전수를 받았고, 이제 천심원 전수식을 이 교회에 준비하기 위해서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딱 한 가지 좀 생각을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이런 것입니다. 세상이 공허하고 세상이 혼란스럽고 흑암이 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것도 정상이 아닙니다. 이 정상이 아닐 때 새 역사가 출발하는데 그 새 역사는 어떻게 출발하냐 하면 오늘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세상이 공허할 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나니 무질서에서 질서로 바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카오스에서 코스모스로 전환된다.
이 무질서가 드디어 질서의 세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새 역사의 출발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어머니께서 이 천심, 우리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어디로? 교회로 운행해야 이 혼돈된, 이 공허한, 이 복잡한 세상에 새로운 질서가 생깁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머릿속이 맑습니까? 아니면 복잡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상황들이 정상적입니까? 아니면 비정상적입니까? 아니면 우리는 지금 어떤 환경에 살고 있습니까? 흑암이 깊고 혼돈이 깊고 공허가 깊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합니까? 하나님의 영이 출현해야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야 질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영은 천심입니다. 그래서 각 교회마다 천심원을 전수받아라 라고 하는 우리 참부모님의 특별 지시사항이 있었습니다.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 천심원을 안착하는 순간부터 모든 무질서가 질서로 바뀔 것입니다. 모든 복잡한 상황들이 정리가 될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들이 이제 뚜렷하게 보일 것입니다. 모든 카오스가 새로운 코스모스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정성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모든 가정들이 어, 십시일반 전체가 동참하는 우리 천심 기도실 안착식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늘은 이 혼란된 상황을 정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 교회까지, 하나님의 영을 우리 가정까지, 하나님의 영을 우리의 마음까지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주시는 분과 받는 사람은 이 박자가 맞아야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예, 주는데 잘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오늘 우리 주보의 광고를 좀 주목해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정성으로 기도로 천심원이 우리 교회까지 잘 안착될 수 있도록 그 기대 위에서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정까지 잘 연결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 되어서 은혜롭게 전수식을 준비합시다.
자, 오늘 부모님 말씀 같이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크린에 나옵니다. 자, 시작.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 이제 섭리의 완성을 볼 때이기 때문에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늘 부모님의 꿈은 무엇이며 인류의 소원은 무엇이었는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많은 종교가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종교는 크게 보아 개인 구원입니다. 그러나 창조주의 창조 원칙은 가정 완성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완성되어 하늘 부모님의 축복을 받아 지상에서 하늘 부모님과 함께 양육하며 매일매일 하늘에 감사하고 사랑을 노래하는 아름다운 지상 천국을 창조주께서 꿈꾸셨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이제 혼돈의 시대가 끝나고 새 역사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새 역사는 어떻게 출발해야 하냐면 말씀을 잘 알고 진실되게 살아야 하고 또 하늘 부모님의 꿈, 인류의 소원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새 역사는 반드시 개인 구원이 아니고 가정 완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깊게 새기시는 우리 식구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 년 기독교의 출발은 베드로로부터 출발을 했지만 결국 완성한 것은 바울이 완성을 했습니다. 가만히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바울은 말씀을 바르게 적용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바르게 표현할 수 있는 실력을 바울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약성서 스물일곱 권 중에서 우리 사도신경까지 포함해가지고 열네 권을 바울이 썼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만약 바울이 없었더라고 하면 신약성서는 존재하지 못했을 것이고 기독교 자체가 성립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새로운 역사의 출발을 준비하면서 부모님 말씀에 집중하는, 말씀을 깊게 깨닫고 말씀을 설명할 줄 알고 말씀을 표현하고 아주 작은 일이지만 딱 한 가지라도 말씀을 실천해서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금의 시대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 삶이 화려하지 않아도 오늘 훈독한 이 말씀을 중심 삼고 내가 말씀에 적용된 삶을 살면 그 삶이 드러나는 때가 지금의 때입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이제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빌 게이츠가 이혼을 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혼 합의금이 백육십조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저렇게 저 사람도 흘러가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세상에서 화려하고 세상에서 좋아 보였던 것들은 흘러갑니다. 지금은 어떤 것이 드러나냐 하면 작은 것이 드러납니다. 작지만 진짜의 삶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오늘 훈독한 말씀, 새 역사의 출발의 주역은 누가 되느냐 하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 삶이 말씀을 중심 삼고 작은 것 하나라도 결단하면서 말씀을 중심 삼고 살아갈 때 그 삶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그런 삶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새 역사 창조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결단이 필요합니다. 말씀과 하나된 작은 삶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진실되게 거짓되지 않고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죄를 짓지 않고 오직 말씀을 중심 삼고 단 하나의 행동을 고쳤을 때 그 삶은 분명히 하나님의 영이 그 삶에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그 삶이 높게 드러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우리는 감사가 필요합니다. 참 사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식구님들이 이 코로나의 엄중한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예배에 참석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한번 합시다. 자, 감사합니다. 예, 비록 이십 퍼센트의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에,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를 안 넘어간 것에 감사합니다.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예, 지금의 시대는 어떤 것도 어떤 상황도 어떻게 주어지는 고난도 우리가 감사하면서 자기 삶을 결단할 때 새로운 역사가 벌어질 줄 믿습니다. 예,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새 역사는 언제 막이 오르냐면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상황이 시작되면 이제 새로운 역사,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십니다. 새로운 역사의 출발의 주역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용기 내서 결단해서 말씀을 중심 삼고 살아갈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천심과 연결되는 사람입니다. 하늘의 뜻을 알고 새로운 역사 창조의 주역이 되시는 우리 식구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